어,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입니다. 이 디모데 전후서는 개인에게 보내진 목회 서신이죠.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 세 권은 개인 목회자에게 보낸 서신서입니다. 어, 오 차 전도 여정 중에 기록된 것인데 오 차 전도 여정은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이 년 후에 사도 바울이 가택연금돼 이 년 후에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제 여기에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오지 않고 어, 그가 늘 소원했던 사마, 사바나, 땅끝이라고 하는 서바나 가상의 전도 지역인데 이곳 스페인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오는 길에 그레데 섬을 들렀다가 이, 이 교회에 있는 이곳에다가 누구를 세우냐면 디도를 세웁니다. 그리고 이 그레데 섬에 디도를 세우고 어, 골로새 교회를 들렀다가 에베소로 갑니다. 에베소 교회에 누구를 세우냐면 디모데를 담임자로 세웁니다. 그리고 마케도니아로 올라가서 이 마케도니아에서 디모데 전서를 써서 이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어, 밑에 고린도 지역으로 내려와서 디도에게 편지를 썼는데 야, 너 빨리 좀, 응? 어, 좀, 어, 어, 내가 디고 몰리 가서 전도하고 그럴 건데 좀 너 좀 방문 좀 해다오. 그래서 뭐 내가 너 준 것들 가지고 좀 오려 이렇게 어, 이런 얘기들을 하려고 곳에서 이제 디도서를 기록하게 되죠. 그래서 이 아데마와 두기고라고 하는 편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니고볼리라고 하는 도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곳에서 집시법 위반이라고 하는 그런 로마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두 번째 투옥을 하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마메딘 감옥에 들어가서 투옥되어진 그때에 기록된 서신이 바울 서신의 마지막 디모데 후서입니다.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오 차 전도 여정의 자료는 사실은 디모데 전서와 후서, 디도서 단편적으로 목회 서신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바로 내가 서바나로, 그러니까 로마서를 기록할 때 내가 너희에게 보러 갈 거다. 이렇게 고린도에서 썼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때 갈 때 서바나도도 갈 거다. 그때 네가 니네가 좀 도움을 다오 하는 이런 소망을 했는데 이 구절로 서바나로 아마 갔을 것이다. 또 그 외에 기록들이 있는데 외경문사나 여러 가지 그 교부들의 기록 중에 클레멘트 교부가 서쪽에 가장 먼 경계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바울의 일대기를 기록한 것으로 봐서 아마도 간 것이 분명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차 전도 여정은 일반적이에는 나오지 않는데 저희들은 그렇게 이제 잡아서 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디모데 전서의 이름은 헬라 이름은 프로스 티모테온 알파, 디모데 첫 번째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기록했고요. 그리고 믿음 안에서 난 아들 된 디모데가 수신자입니다. 공경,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라고 하는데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요, 일 차 사도 바울이 전도여정 루스드라 갔을 때 그때 회심을 합니다. 이 차 전도여정이 루스드라를 들렀을 때 바울과 동행을 해서 사도 바울이 어, 순교하는 그때까지 같이 동행하는 좋은 동역자요, 복음 안에서 낳은 아들, 충실한 선교 동역자이죠. 그리고 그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이런 특사로도 이용을 하고 공동 발신자로도 사용하고 그리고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갈 때도 동행해주고 하는 그런 모든 일, 그리고 에베소 교회 담임자로 세워지게 되죠. 그래서 이 그 전승에 의하면 아마 이 디모데가 아, 네르바, 네로, 예, 그 도미티아노스와 네로 때 아마 순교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에, 에, 그 배경으로 보면 에베소라고 하는 곳, 이곳은 아까 이제 에베소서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로마 제국 큰 항구 도시로 상업과 종교의 중심지였다라는 아데미 신전이 막 있어서 굉장히 종교적으로 혼란스럽고 금욕, 방종, 혼란한 상황 속에 질서가 없는 그곳에 이 디모데를 세워서 교회를 세워나가도록 하는 이런 분들. 이곳에도 이제 여성의 지위들이 이중적으로 나타났고 거짓 교사들, 즉 할례파 음식, 그 결혼 금욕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기록연대는 주전 주후 육십삼 년입니다. 가테경에서 풀려난 이후에 오 차 전도여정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오 차 전도여정 중에 제일 먼저 기록했죠. 마케도니아에서. 그리고 기록 목적은 어, 목회자로서 어떻게 교회를 행, 이끌어갈 것인가 가르침, 음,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위협하고 있는 당시 교사, 거짓 교사, 거짓 어, 잘못된 교훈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내용들, 그리고 어, 그 잘못된 교훈들을 엄히 명령하고 믿음을 에, 지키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격려하기 위해서 기록되고 교회 내 일꾼을 선정하는 올바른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첫 절은 어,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자신을 소개하는 바울이 이제 믿음 안에서 아들 된 디모데에게 거짓 교훈을 멀리하고 바울로부터 받은 믿음 안에 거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내용들, 마지막으로 믿음을 지킬 것을 당부하는 내용들로 기록됩니다. 디모데전서는 두 부분으로 일 장에서 삼 장은 교회 생활에 관한 가르침, 그리고 삼 장에서 육 장은 사역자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 바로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다른 교훈에 대해서는요, 그 교회 안에, 에베소 교회 안에 다른 교훈 가르치지 말라, 끝없는 족보나 신화 이야기에 몰두하지 말라, 기, 불필요한 변론을 낸다. 왜냐하면 그리고 오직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양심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오는 사랑의 행동을 해라 라고 그렇게 오직 복되신 영광의 복음만 따라라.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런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들 좋아했다 그래요. 그리고 바울이 이 신앙을 고백하는데 하나님께 내가 감사함은 나 같은 죄인과 같은 괴수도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믿음과 사랑 안에서 풍성하게 넘친다. 내가 그 긍휼을 입은 것은 하나님 오래 참아서 그러니 그 어, 주를 영, 어, 어, 믿어서 영생 얻게 하는 자의 본이 되게 하려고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하셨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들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신앙 권면을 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고 그리고 믿음의 파선한 사람들을 출교시켜라. 교회를 떠난 사람 출교시켜라 하는 내용들. 여기에서 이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또 뭐 이런 두 사람은 믿음을 양심을 버린 사람으로 여기서 이제 사탄에게 내어주었다는 의미가 공적 징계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쫓아내는 거, 출교이죠. 그리고 기도에 대한 가르침과 남녀 간의 질서들을 이야기하는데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라. 근데 권세자들, 이 높은 지위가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리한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보니까 도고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도고라는 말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 위해서 기도할 때 중보기도 중보기도 하잖아요. 사실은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좀 알기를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받는 걸 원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중보자 한, 하나 한 분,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 중보기도 한다 하는 게 도고기도 도고기도가 맞아요. 좀 우리가 익숙하지 않지만 바꾸는 것이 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남녀 간의 질서에 대해서는 남자들은 거룩한 손을 들어서 다툼 없이 기도하고 여자들은 멋내는 데 관심 갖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에 힘을 써라. 그리고 하는 이야기들, 여기서 여자는 조용해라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어, 좀 여자가 죄에 빠지는 게 적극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보편적인 진리는 아니에요. 당시 특별한 상황 속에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 아데미 신전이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여자들이 주도적으로 활발을, 활발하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더 겸손해져라는 그런 의미죠. 그리고 교회 직분자의 자격들이 감독과 장로로 나오는데 사실 이때는 아직 감독과 장로가 혼용되어지는 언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교회를 지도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 직책을, 직책을 사용하는데 감독과 장로들이 혼용되어졌다. 그 직분에 대한 자격들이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해 보시고, 어, 그래서 이 감독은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이 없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네, 그 인정받은 자, 교만하지 않은 자, 새로 입교한 자 안 되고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받은 자, 그러니까 내적으로 외적으로 인정받는 사람을 세우고, 집사는 디아코노스라고 하는데 이 집사는 교회에서 봉사하는 자입니다. 사역자 의미죠. 목회자 외에 또 교회 내 업무를 보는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지위인이 우리 믿음의 담력을 얻는 직분이라고 하고 있고, 양심에 비밀이 없는 자, 시험을 해보고 책망 없는 책망할 것이 없는 자, 모든 면에 모범이 된 자를 세워라. 이 집사의 자격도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리고 지도자로서의 덕목을 갖추는 데 있어서 사역자는 어떻게 돼, 개인 이제 디모데가 어떻게 지도자로서 살아야 되나 하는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먼저 이 서신을 기록한 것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고자 하는데 지연이 돼서 이제 너한테 목회 지침을 주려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지체 이 서신을 기록했다 하는 서신을 기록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 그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경건의 이 삼 장 십육 절은요, 그리스도의 창가라 그래요. 그래서 경건의 비밀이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의 내용인데, 바로 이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육신으로는 어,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다 인정받으셨고 천사들 천사에게 보이셨고 만국에서 전파되셨고 온 세상에서 믿음 바 되었고 영광 가운데 올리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십자가, 성육신, 죽음, 부활, 승천을 핵심적으로 전하는 그리스도의 창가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 경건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면서 거짓말을 하는 자들에 대해서 바로 즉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의 잘못된 규례를 갖고 있었던 극단적인 금욕주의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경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혼인은 금하고 어, 음식도 경계하는 이들. 근데 이들은 결혼을 안 하고 음식물도 어, 이렇게 어, 막 금하는데 그들에게 뭐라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니 음, 이런 것에 미혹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역자의 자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형제들을 깨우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음, 믿음의 말씀과 그리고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어, 양육을 받고 허탄한 신화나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힘써라. 경건 운동에 힘써라. 우리가 몸의 건강을 위해서 막 운동을 하든 경건 운동에서 경건해서 자기 자신을 연단해라. 목회자, 젊은 목회자로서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으니 몸을 위해서 육신의 노력만 할 것이 아니라 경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자신을 제어하고 절제하고 겸손한 이런 경건의 활동, 활동을 해라. 그래서 말과 행실과 그리고 사랑과 믿음과 정결을 믿는 자의 본이 되어라 하는 이야기들, 읽는 것과 성경을 읽고 권하고 가르치는 걸 전념하라. 이게 목회자의 기본 진리죠. 그래서 목회자는 성경을 잘 알아야 돼. 바르게. 그리고 어 그래서 저희 이제 하마알 성경학교가 성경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만 하마알만 참석해 난 성경 다 알았다 하지 마시고 집에 가시면 성경을 속독하시고 정독하시면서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게 읽어질 수 있고 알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일에 전념하는 게 목회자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전심전력하라고 합니다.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젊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권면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일들을 계속하고 행함으로 네 자신과 듣는 자들을 네가 구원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어 이제 다양한 성도들의 자세, 태도에 대해서 그들 교회 성도들 어떻게 될까 할 것인가. 지금 디모데는 젊어요. 그래서 늙은이 젊은이, 그러니까 늙은 여자, 젊은 여자를 대할 때 이야기하는데 꾸짖지 말고 권고하고 믿음의 한 가족처럼 부모와 형제 자매처럼 여겨라. 그리고 과부에 대해서는 육십 세 이상의 한 남편, 한, 한 아내, 선한 행실이 있고 선한 어, 일을 행하는 사람만 과부의 명부에 올려서 교회에서 도와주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젊은 사람을 도와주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돈만 받아먹고 일도 안 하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장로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는 다스리는 장로, 그리고 배나 존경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수고하는 이에게는 더 잘해라 하는 이야기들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에게는요, 너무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고 아무에게나 안수하지 말고 네 자신을 정결하게 지키고 자중하는 병을 위해서 포도주도 쓰고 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종과 상전이 종을 대하는 태도, 그러니까 일반 그냥 어, 안 믿는 음, 상전일 경우에는 그냥 공경할 자로 섬기고, 믿는 상전이어도 종이 대할 때는 형제라고 가볍게 보지 말고 더 잘 섬겨라, 그래 유익하다, 이런 이야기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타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다른 교훈에 빠진 자들, 이단에 빠진 자들 어떻게 할 거냐, 소극적으로 권면하는 내용들인데, 이것은 어, 교만하여 아무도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 언론을 좋아, 언쟁을 좋아하는 자, 이런 다른 교훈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 이 사람들은 다툼을 일으키는 것이다 하는 이런 데 이제 미혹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자족하는 마음과 돈을 사랑하지 말 것, 이걸 경계시키는데 탐욕에 빠지면 믿음에서도 떠나 재물주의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경건의 유익이 있지, 돈을 사랑하면 경건 생활이 안 된다라는 것, 재물 미혹 방지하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주는 적극적인 방법은 뭐냐면, 적극적인 권면은 너 오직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라는 그런 권고를 주시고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받아야 지도자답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재림 때까지 이 내가 너한테 명한 것들 흠도 없이 잘 지켜라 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부한 자들에 대한 권면은 좋은 터를 쌓아도 돼, 생명을 위해서 쌓아두지 돈 쌓아놓는데 그렇게 살지 말고 나누어주고 막 베푸는 일에 잘해라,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망령되고 허탄하고 헛된 말, 여기는 이 에베소에 철학 이런 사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서로 말싸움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런 것들은 반론을 피함으로 인해서 말싸움 되니까 그런 게 하지 말고 믿음을 잘 지켜라 권면의 말씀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의 핵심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리고 이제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라. 이게 적극적인, 좀 더 적극적인 권고의 말이 디모데 후서의, 디모데 전서의 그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삼 년 동안 가르치고 세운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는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개인 목회자 사역자에게 준 가르침, 교회를 어떻게 치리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목회적 권면을 주기 위해서 이 디모데 전서가 기록되어졌는데, 뭐 이단의 문제들, 그리고 성도를 대하는 태도들, 직분자 세우는 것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날과 조금 약간의 차이는 있겠으나 그러나 좋은 오늘날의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주는 가르침인 걸로 여겨집니다. 특별히 뭐 이런 제도적인 부분에서는 일치되는 부분이 없겠으나 지도자로서 덕목을 갖추기 위한 영적 훈련, 그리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는 경건 훈련에 힘쓰는 것, 예, 말씀을 읽고 가르치고 그리고 하는 일들에 예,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집, 교회를 잘 다스리는 이런 것들, 육적 건강도 목회자는 잘 책임져야 하는 부분들, 다양한 성도들을 좀 지혜롭게 잘 대하래, 대하고 기분 나쁘지 않도록 잘 형제처럼 부모처럼 대하라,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이 하나님의 교회를 다스리는 목회자로서의 그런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는 말씀이 디모데전서입니다.